어금니 아빠 이영학이 사형 선고를 다시 살펴봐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오늘 서울고등법원에서 열린 항소심 첫 재판에서 이영학의 변호인은 피고인의 범행 내용, 동기 등을 봤을 때 비난받아 마땅한 부분은 있지만 사형은 되돌릴 수 없고 대법원 판례에도 교화 가능성이 전혀 없고 사형이 정당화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어야 하는데 이에 해당하는지 다시 살펴봐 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영학은 지난해 9월 여중생 딸의 친구를 집으로 유인해 수면제를 먹여 재운 뒤 성추행하고 살해한 혐의 등으로 1심에서 사형을 선고받았는데요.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 진짜 뻔뻔한 놈이다. 죄명이 한두 개도 아니고 14개나 되는 놈이 어디서 다시 살펴봐 달라고. 죽은 어린 학생이 너무 불쌍하네요. 하루빨리 사형 집행해 주세요. 왜 이영학의 항소를 기각하지 않은 거냐? 저런 파렴치한 놈의 인권을 보호하는 것 자체가 또 다른 파렴치한 행동 아닌가? 선고만 하지 말고 집행을 하세요. 유영철, 강호순, 이영학 세금 쓸 곳도 많은데 이런 놈들 먹여주고 재워주는 데 쓰지 맙시다. 딸의 친구인 여중생을 성추행한 뒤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이영학, 당장 사형시켜라. 제발 사형 집행 좀 하자. 사형제도 부활시켜라. 이날 이영학의 변호인은 이영학에 대한 정신, 심리학적 상태를 추가로 평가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